어, 오늘은요, 제가 그동안 먼저 방송을 좀 많이 쉬었던 거 <laughs> 사과드리고, 어, 더불어서 어, 오늘은 제가 주제를 미리 정했습니다. 팔 일날 올려놓은 그 제 블로그에 올려놓은 자료인데, 현재 지금 클락 쪽에 대한 그 변화가 심상치가 않아서 제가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현재 지금 필리핀 부동산 관련돼 갖고요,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떤지 한번, 한번 살펴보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중국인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네, 지금 반반이나 카파스, 딸락 등지에 있는 토지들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서 주거용 부동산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고 제가 썼습니다. 자, 뉴클락시티 뭐 다 아신 거죠? 너무 잘 아신 거고, 엔씨씨 뭐냐면 뉴클락시티 약자입니다. Airport Access Road. 이거 저번에 제가 제 블로그나 통해서 한번 설명을 다 드린 내용이에요. 그 에스씨텍스 통해서 뉴클락시티 돌아가는 그 간선 도로가 생겼습니다. 고속도로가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게 중간 쭉 된 데고, 뭐 park golf course development 여기에 대한 상황 설명 나중에 또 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자, 계속 봅니다. 어, 어, 이게 무슨 내용이냐, 이거는 이제 음, 필, 그러니까 중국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필리핀에 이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 하루 이틀 된 얘기는 아니죠. 그런데 최근 들어 중국의 헝다 그룹이 파산하면서, 파산까지 아니더라도 파산 직전에 가 있습니다, 현재. 왜냐하면 파산이 되면 투자자들 데모한다 어쩐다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파산이 됐는지 안 됐는지 정확히 판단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저는 파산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파산이 안 됐다는 얘기도 있고 해서 이 부분은 일단 살펴봐야겠으나, 중요한 건 이 얘네들이 파산하고 안 하고 문제가 아니라 중국 정부에서 이게 뭐냐, 이십일 년도, 그쵸? 이게 어, 이걸 먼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팔일자 씨엔엔 필리핀 기사를 보면은요, 중국 정부가 부동산 시장을 냉각시키는 시도를 시작한 이후 많은 주요 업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관련 사례를 포함해서 지수 삼십 퍼센트 처벌하는 부분 결정을 더 광범위하게 쭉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중국 정부가, 중국 정부가 부동산 시장을 냉각시키려는 모습을 보이니까 중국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지금 필리핀으로 몰려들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중국인 부동산 개발사들이 몰려오고 있다는 내용의 주요 내용입니다. 근데 중국은 아니 그 필리핀에 있는 클락 같은 경우는요, 클락은 이미 포고 허브로 지정이 돼서요. 포고 허브로 지정이 돼서 지금 이미 많은 중국인들 들어와 있고요. 근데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계속. 음, 네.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아니, 왜 이래, 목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오늘 목이 왜 이런가 모르겠네요, 계속. 예. 중국 부동산 개발사들이 지금 필리핀에 몰려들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자, 얘 또 이러냐. 그러면은 계속하겠습니다. 오늘이 화요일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야. 하고, 어, 쭉 이거 뭐 중국 필리핀의 중국 화교들이 오래된 그 문화적이나 경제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내용하고, 그리고 이런 내용들하고요. 근데 얘네들 들어오고 있는 게 제 생각이 아니라 그 중국의 부동산 정보 회사인 후아웨이라고 하는, 후아웨이라는 자꾸 주웨이, 주아이라고 하는 주아이닷컴에서 부동산 정보 웹사이트인 주아이에서 이천십구 년도에요. 네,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 제가 수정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십, 아이, 잠깐 왜 이러냐. 이, 오, 일, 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오월 이십삼일에 따른 보고서입니다. 근데 사실 뭐 이렇게 자세히 살펴볼 내용이라고는 별, 별로 이미 다 현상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 세상에 뭐 다 말씀드릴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어, 이건 결과 수치적인 부분들인데요. 실제로 중국 개발사들이, 개발자들이 포고로 인해 갖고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동시에 필리핀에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포고가 예전에는 포고를 뭐 어디를 딴 나라 가니 어쩌니 말이 많았는데 결과적으로는 결국 다시 필리핀입니다. 왜냐하면 필리핀이 최초로 이제 오로지 아시아에서는 그 필리핀만 온라인 게임 사업을, 온라인 카지노 사업을 오픈했기 때문이다. 그런 내용이고요. 자, 보면 선호 위치가 이게 이천십구 년도 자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선호하는 위치가 마닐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살짝 약간 느린 내용이에요. 근데 이미, 어, 중국 많이 매입하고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의 돈을 투자 어떻게 되냐면 부동산을 투자합니다. 중국 애들이. 이 돈을 외국으로 빼야 되는데, 왜냐하면 자본 통제로 인해 갖고 중국 사람들이 지네 본토에서 다른 국가로 많은 돈을 옮기는 게 어렵기 때문에 핸드 캐리하고 있습니다. 무지막지하게 많이 하고 있고, 이게 필리핀 이민국에서도 많이 걸렸어요. 이미 필리핀 언론사에서도 많이 문제됐던 얘기들이고요. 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왜 모르겠네요. 그리고 필리핀 부동산 가격 변동이 많습니다. 이거는 부동산, 필리핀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필리핀 부동산이 상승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일 대일로 통해 갖고 이제 많은 걸 좀 투자, 십분의 일입니다. 예, 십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하고 내하고, 이거는 지네 생각이죠. 뭐 좋은 관계라는 건 지네 생각이고, 반중 정서가 있긴 하지만 지금 뭐 이거 코로나 이전에 나왔던 내용들이니까는 그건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녀 국회에 대한 반중 정서도 있고요. 또 중국인에 대한 약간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 어, 지금 예전에는 마닐라 쪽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은 클락 쪽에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이거를 이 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다면은 좀 서두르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린 거고요. 아싸, 얼굴 나왔다. <laughs> 네. 좋은 도박이라 한 것도 뭐냐면 이게 바로 포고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포고. 네. 이게 바로 뭘까요? 포고. 네. 많은 중국 중포가 많은 중국 지역을 수용하기 위해서 콘도미니엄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지금 아니 십팔 년도부터 하고 있고요. 절반은 Bay Area 파사이에 위치합니다. 그죠? 만 오천 세대는 다 출시될 거 예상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도죠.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어요. 수요 공급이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고 있고, 그리고 지디피 상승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예. 보시면은, 어, 이제 아까 설명드린 내용인데, 중국에서 해외 게임을 최초로, 아시아 최초로 해외 게임을 허가한 국가입니다. 그리고 둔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코비드 때 많이 좀 둔화되어 있긴 합니다만, 마닐라에서만 이십만 명의 중국인 업계에서 일하고 있으며 또 다른 이십만 명은 외국인들입니다. 이십만 명에서 십만 명은 중국인들, 나머지 십만 명은 기타 외국인들입니다. 한국인, 뭐 말레이시아인, 여러 다국가, 필리, 그러니까 포고 허가는 첫 번째로 허가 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첫 번째로 자국민에게 영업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국민에게. 쉽게 말해서 필리피노들한테 영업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이거 하게 되면 어, 긍정적인 영향에 못 미치겠죠, 당연히. 그래서 포고할 때는 포고 법에 보면 자국민 필리피노들 대상으로 영업하지 않는다라는 게 있습니다. 외국인 대상으로만 영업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 포고 관련 법이 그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중국을 수용하기 위해서 콘도미니엄 구매하고 있다. 이천십구 년대 그 한 플로어 단위로 몇 개 층으로 막 한 번에 매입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겁니다. 그 내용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말까지 만 오천백 개의 새로운 콘도미니엄이 많이 출시될 거고 절반이 Bay Area 파사이에 위치합니다라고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지속적인 수요는 콘도 가격이 세상 최고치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건 수요 공급에 당연한 거죠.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은 지금은 이게 이천십구 년도 오월 때 나온 자료예요. 그럼 이 자료가 모집된 게 이천십팔 년도까지, 십구 년도까지 자료가 모집이 됐겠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현재 이천이십 년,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이 됐는데, 그럼 그동안은 뭐가 문제냐? 그동안은 뭐가 문제였냐면은 코비드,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십구 때문에 많은 내용들이 지금 많이 바뀌었어요. 그런데도 바뀌지 않은 게 지금 필리핀에 중국인들 어마무시하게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요거는 말씀드릴게요. 물론 이게 지금은 삼 단계, 그 삼 단계 방역 지침 때문에 필리핀에서도 지역 간 이동이 어렵고요. 가게 오픈하는데도 제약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오미크론 때문에. 근데 이거조차도 오미크론에 대한 이야기들이 지금 여러, 여러 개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 뭐 감기 수준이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고, 그럼에도 위험하다. 독감은 안 위험합니까? 똑같이 위험하지. 일단 그런 내용입니다.
혼자 생각이에요. 예. 그거는 이제 좀, 그러니까 그렇게 코비드에 대한 영향 때문에 지금 잠깐 주춤하고 있지만 결국 이게 정리가 되고 나면 필리핀에서도 오미크론 때문에 많이 되어 있긴 하지만 기대 심리가 큽니다. 조만간 이제 열릴 것이다. 네. 그런 상황이고 하다 보니까 지금 파사이 쪽에 나와 있는 물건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이 콘도 가격은 최고치로 끌어올리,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그 내용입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그 가격 올라가는 부분, 지디피 성장세 이미 그런 내용들이고요. 이게 어, Chinese Global Property Report라고 해서 필리핀에 대한 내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어, 오늘은 제가 좀 사실 이게 두 번째 지금 자, 그 방송하고 있는 건데, 방송이 아니라 이제 그 한번 작업을 했, 한 번에 작업했다가 어, 녹화만 했다가 녹화된 내용 보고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재 필리핀에 대한 부동산 이쪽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내일은 좀 중국에 대한 내용 말고 이제 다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내일은 이제 어, 소매업 자유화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저도 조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약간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예. 애매모호한 건 아닌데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긴 한데, 그래서 이 부분은 내일은 이 부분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고 간단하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방송 자주 못해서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좀 시간 맞추면서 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필리핀 부동산 전문가들 필답 부동산 코리아 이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